주 예수 그리스도와 바꿀 수는 없네. 이 세상 부귀 영화와 권세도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신 예수의 그 없인 사랑이요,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명예도 버렸네. 주 예수 그리스도와 바꿀 수는
순교자 남상교 아우구스틴공, 성인 남종삼 요한공 유적지. 이곳은 순교자 남상교 아우구스틴공이 사셨던 유택이며 그 아드님인 남종삼 요한공의 본가이기도 하다.
남아우스틴 아호는 우촌 공은 천팔백육십육 년 삼월 십일에 체포되어 사월 십칠일에 공주의 충청 감영에서 혹사 치명한 순교자인 바 그때까지 이곳에서 거처하셨다. 남아우스틴 공은 순조 때에 현풍 현감, 영해부사, 충주 목사를 지낸 선목이며 농산학자로서 이름이 높았던 분이시다. 천주교에 입교한 후로는 오로지 신앙생활에 전념하고자 세속의 온갖 영예를 버리고 이곳에 은거하셨던 것이다.